나라가 점점 좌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한길 선생이 목숨을 걸었네요.
우파 성향이었던 정형식 재판관 그리고 김형두 재판관, 조한창 재판관도 민주당이나 그 반대 그쪽에서 협박 회유를 받았다는 이런 주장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놀랍지 않습니까? 앞으로도 이것은 지속적으로 밝혀져야 될 일입니다. 다들 의구심을 많이 가졌지 않습니까? 왜 갑자기 8대 0이 되었지? 국민들도 50% 이상이 대통령 직무복귀를 원했는데 왜 그래 되었을까에 대해서 납득하기 힘든 분들이 많을 건데 그 연장선으로서 재판부가 회유되었다, 협박받았다는 주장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지금 또 놀랍게도 이재명 대표는 오히려 황제 재판을 받고 있다는 많은 국민들 여론을 사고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시키면 시킨 대로 언론에다 다 공개하면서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지귀현 판사에 대해서 못마땅한지 잘라라, 재판부 제외시켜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사법부의 독립에 대해서 엄연한 협박이고 외압입니다.